한병철 교수의 시간의 향기, 현재의 역설. 정념의 위상학 속에는 간격과 문턱이 있다. 간격과 문턱은 망각과 상실, 죽음과 공포와 불안의 영역이지만 또한 동경과 희망, 모험, 약속과 기대의 영역이기도 하다. 많은 점에서 간격은 괴로움과 고통의 원천이다. 기억은 있었던 것을 망각에 빠뜨리는 시간과 맞서 싸울 때 정념이 된다. 고대하는 것, 약속된 것의 출현, 즉 최종적 소유의 순간, 최종적 도래의 순간이 지연될 때 기다림은 괴로움을 낳는다. 시간적 간격은 두 개의 상태 또는 두 개의 사건 사이에 펼쳐진다. 불확정성이 과다해지면 불안과 두려움의 감정, 즉 문턱의 감정이 생겨난다. 미지로의 이행은 불안과 두려움을 불러일으킨다. 머뭇거림은 문턱에서의 걸음걸이이다. 수줍음도 문턱의 감정에 속한다. 출발지와 목적지를 갈라놓는 길 또한 일종의 간격이다. 길은 장소 자체만큼이나 풍부한 의미론을 자랑한다. 예컨대 순례의 길은 가능한 한 빨리 지나버려야 할 텅 빈 사이 공간이 아니다. 걷기는 참회 또는 치유, 감사를 의미한다. 그것은 일종의 기도이다. 순례의 길은 단순한 통로가 아니라 저기로 건너가는 길이다. 시간적인 관점에서 순례자는 구원이 약속된 미래로 가는 길 위에 있다. 그런 점에서 그는 관광객이 아니다. 관광객의 사전에 건너감이란 없다. 관광객에게는 모든 곳이 여기요 지금이다. 그는 진정한 의미에서 길 위에 있다고 할 수 없다. 모든 곳이 여기와 지금이 됨에 따라 사이 공간은 헐벗고 모든 의미를 상실한다. 우리가 전적으로 목표에만 집중한다면 목표 지점에 이르는 공간적 간격은 그저 최대한 빨리 극복해야 할 장애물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순전히 목표 지향적인 태도는 사이 공간의 의미를 파괴한다. 가속화는 사이 공간의 극복에 필요한 사이 시간을 완전히 없애버리려는 시도이다. 길에서는 더 이상 향기가 나지 않는다. 시공간적 간격이 오직 상실과 지체라는 부정적 측면으로만 느껴질 때 사람들은 그것을 완전히 없애버리려고 노력하게 된다.
전자 저장장치나 다른 기술적 가능성은 망각을 초래하는 시간적 간격을 제거한다. 이들은 지나간 것을 순식간에 호출하여 써먹을 수 있게 해준다. 즉시성의 실현에 방해가 되는 간격은 제거된다. 전자우편은 공간적 간격으로서의 길을 완전히 지워버림으로써 즉시성을 구현한다. 현재화되지 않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이나 마찬가지다. 모든 것은 현재해야 한다. 현재성에 파괴적으로 작용하는 사이공간과 사이시간들은 폐기된다. 모든 것은 없거나 지금 여기 있거나 둘 중에 하나다. 더 이상의 사이의 상태는 존재하지 않는다. 하지만 존재란 지금 여기 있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닌다. 인생은 모든 사이가 제거되고 나면 그만큼 더 빈곤해진다. 인간의 문화에도 사이가 풍부하게 들어있다. 축제는 종종 사이의 형태를 부여한다. 예컨대 크리스마스 전 4주간을 의미하는 강림절의 시간은 사이의 시간이고 기다림의 시간이다. 세계가 온통 여기가 되어버림으로써 저기는 제거되고 만다. 여기에 가까움은 먼 곳의 아우라를 소멸시킨다. 친숙한 것과 낯선 것을 분리하는 문턱이 사라진다. 더 이상 문턱의 동물이 아니다. 문턱은 물론 괴로움과 정념을 불러일으키지만 또 행복을 선사하기도 하는 것인데 말이다. 간격에는 질서와 구조를 부여하는 기능도 있다. 간격이 없다면 일정한 구조도 방향도 없이 나란히 늘어선 혹은 혼란스럽게 뒤섞여 있는 사건들만 남을 것이다. 전환기와 단계를 통해 삶은 일정한 방향, 즉 의미를 획득한다. 간격이 없어짐에 따라 생겨나는 것은 지향점 없는 공간이다. 하나의 사건이 다음 사건으로 빠르게 넘어가 버리는 상황에서는 완결을 향한 강한 의지도 생겨나지 않는다. 지향점 없는 공간에서는 지금까지의 활동을 언제든지 그만두고 새로 시작할 수 있는 것이다. 수많은 연결 가능성으로 이루어진 공간에는 연속성이란 것이 없다. 여기서 사람들은 언제나 새로운 결정을 하고 끊임없이 새로운 가능성을 붙잡으려 애쓰게 된다. 그 결과 시간은 불연속적으로 된다. 어떤 결정도 최종적이지 못하다. 웹 공간 역시 지향점 없는 공간이다. 그것은 수많은 연결 가능성, 즉 링크들로 짜여 있다. 이상적인 웹 공간에서는 언제든지 방향 전환이 가능하다. 최종적인 것은 없다. 가다, 나아가다, 행진하다가 아니라 서핑하다, 브라우징하다가 웹 공간에서의 걸음걸이에 대한 표현이다.
이러한 운동 형식은 어떤 방향에도 묶여있지 않고 그것은 길 또한 알지 못한다. 지금에는 지속이 없다. 무수한 가능성과 대안들이 넘쳐나는 까닭에 한자리에 오래 머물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강제나 필연성은 생겨나지 않는다. 오래 머물러 있으면 그저 지루해질 따름이다. 단선적인 세계 질서의 종언이 손실만을 초래하는 것은 아니다. 이로 인해 새로운 존재 형식과 지각 형식이 가능해지고 또 필요해지기도 한다. 술과 음악도 이러한 새로운 지각 형식을 반영한다. 미적 긴장은 서사적 전개를 통해서가 아니라 사건들의 중첩과 조밀화를 통해서 발생한다. 그러나 질주하는 듯 빠른 장면의 연속은 인간을 사색하며 머무르도록 놓아두지 않는다. 진리와 인식이라는 말은 어느새 낡아빠진 것 같은 울림을 지니게 되었다. 진리와 인식은 지속을 바탕으로 한다. 진리란 지속되어야 하는 법이다. 간격이 점점 더 짧아지는 것은 테크놀로지 또는 디지털 생산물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이다. 오늘날 이러한 제품들은 매우 빨리 낡아버린다. 새로운 모델의 등장 때문에 제품의 수명이 아주 짧아진 것이다. 새로운 것에 대한 강박이 혁신의 주기를 단축시킨다. 작품이라고 할 만한 것, 완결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은 없고 끝도 없이 계속 이어지는 온갖 버전과 변형만이 난무한다. 순수한 형식 유희로서의 디자인. 그렇다. 그렇게 함으로써만 기분을 돋우고 다시 말해 계속 주의를 끌어갈 수 있을 것이다. 어떤 의미도 시간을 제어하지 못한다. 현재의 역설은 바로 모든 것이 다 현재가 된다는 데 있다. 즉 모든 것이 지금이 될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현재는 단축되고 조금의 지속성도 지니게 못하게 되었다. 그런데 이와 동시에 모든 것이 현재 속으로 몰려들고 있다. 그 결과 이미지, 사건, 정보들이 밀집한 더미가 생겨나고 이는 사색 속의 머무름을 원천적으로 불가능하게 만들어버렸다. 그래서 사람들은 채널을 마구 돌리듯 세계를 폴짝폴짝 돌아다니는 것이다.